런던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꼭 한번 방문해보고 싶은 곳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사원입니다. 이 유명한 교회를 방문하면 인도해 주는 가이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가이드는 이 사원에 대해서 역사적인 이야기와 그리고 그 무덤에 묻혀 있는 지나간 찬란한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쏟아낸다라고 합니다. 또 현재 그 교회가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도 관광객들에게 설명해 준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설명이 끝난 후에 가이드는 방문객들을 향해서 질문을 한번 해보라라고 시간을 주었습니다. 이때 미국에서 이곳을 방문했던 노 부인이 손을 들어 가이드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이 시작됩니다. 선생님께서 이 사원에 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하나 있는데 이 사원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여러분, 이 뜻밖의 질문 앞에 대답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던 가이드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대단히 중요하고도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로 오기도 하고 또 교회 밖으로 발걸음을 돌리기도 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셨던 교회가 그 교회의 입지가 위태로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아직도 많은 교회들의 관심은 무슨 행사를 더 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관심을 더 끌 수 있을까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화려한 건물입니까? 오래된 역사입니까? 아니면 다양한 프로그램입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회의 진정한 본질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우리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바울은 먼저 이 교회의 기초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이 터라는 원어는 건물의 가장 중요한 토대를 의미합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그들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오실 메시아를 예언했고 신약의 사도들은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이 말씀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많은 문제들의 근본 원인은 바로 이 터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 인간의 철학, 시대의 유행이 교회의 기초가 되어서 되겠습니까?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견고한 터는 어떻게 놓아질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터는 견고히 서 있습니까? 우리 각자의 삶의 터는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 답은 우리가 얼마나 말씀 위에 서 있는가에 따라 대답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 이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모퉁이 돌은 고대 건축에서 건물의 기초가 되고 기준이 되는 가장 중요한 돌입니다. 이 돌을 기준으로 전체 건물의 방향과 구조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절대적인 기준이다 우리들에게 말해줍니다. 시편 118편 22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사람들에게 버림받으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가장 큰 위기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중심이 아니라 인간이 중심이 된 것입니다. 프로그램이 중심이 되고 교회에서조차 성공이 중심이 되며 숫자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실 가운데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퉁이 돌이 되신다. 교회의 모든 것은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세워져야 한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의 결정, 나의 선택, 나의 우선순위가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기준, 나의 유익, 사람들의 시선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은 그리스도라는 이 견고한 모퉁이 돌 위에 내 삶을 세울 때에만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견고한 터만으로 건물이 완성되는 것일까요? 아무리 좋은 기초가 있어도 돌들이 서로 연결되지 않으면 건물은 무너지고 맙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우리들에게 두 번째 진리를 가르칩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여기서 연결하여라는 단어는 정확하게 맞춰 연결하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건축가들은 돌과 돌 사이를 정밀하게 맞춰 건물들을 세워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대 시대의 성벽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는 정형화된 벽돌이 없던 그 시대에 어떻게 건물들을 세울 수가 있었겠습니까?
아랫돌과 윗돌이 서로 딱 맞도록 정으로 깨고 다듬어가며 쌓아 올렸습니다. 어떤 돌은 튀어나온 부분을 깎아내야 했었고 어떤 돌은 패인 곳을 채워 넣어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모양의 돌입니다. 배경도 다르고 지식도 다르고 은사도 다르고 성격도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서로 연결하여 한 건물을 세워 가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 서로가 서로의 거울이 되고 시금석이 되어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의 구성원 각자가 서로에게 상대방의 모난 부분을 깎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늘 긴장이 있고 때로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정금과 같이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지상의 교회라는 훈련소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 지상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서로 부대끼며 깎이고 다듬어지면서 그 하나님 나라로 준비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연결되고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은 내가 좋으면 하고 아니면 말고 하는 선택사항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본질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구절들을 우리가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18절까지의 바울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또 둘을 하나로 만드셨다라고 증거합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화평케 하셨다. 그 복음을 우리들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습니까? 16절 말씀에 그 대답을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둘을 한 몸으로 만드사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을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우리는 주목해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적혀 있습니까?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됨은, 교회의 하나됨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복음의 증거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말로 보여주지 않아도 하나 되는 것으로 우리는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위격이 완전한 하나이십니다. 교회가 하나 된다라는 것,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성을 반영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정말 저들을 한번 바라보라, 어떻게 저렇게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가라고 우리들에게 외칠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그것이 하나 될 수 있는 능력이구나라고 우리들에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된다라는 것은 우리의 취향이나 또는 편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복음의 본질이고 하나님의 명령이며 세상을 향한 우리의 사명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연결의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21절 말씀에 보니 그의 안에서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라는 단어도 등장합니다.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될 때 진정한 연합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적인 친밀감, 또 같은 취향, 비슷한 생각만으로는 영속적인 연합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견고하게 연결될 수 있다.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지 파트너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에도 파트너가 있으면 서로 격려가 되고 챌린지도 되고 혼자보다 더 효과적인 결과들을 얻게 됩니다. 교회가 한 몸으로 함께 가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교회라는 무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기독교는 개인 구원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항상 교회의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각자의 구원은 그 교회의 구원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 안에 일부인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떨어져서 홀로 독불장군으로 거룩을 향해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정당하다고 손해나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그 하나됨은 꼭 지켜내야 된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렇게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킴으로써 자신의 거룩을 만들어가고 제한적이나마 천국의 모습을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며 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21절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리고 바울은 이 표현을 현재 진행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되어간다라는 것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지금도 계속해서 세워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성전은 돌로 지어진 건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전은 살아있는 돌들, 즉 성도들로 세워진 영적인 성전입니다. 그러기에 베드로전서 2장 5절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세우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건물을 세우고 조직을 세우고 프로그램을 늘리는 데 집중합니다. 그것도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더 큰 건물이 아니라, 더 큰 장소가 아니라 더 견고한 연합입니다. 어떤 화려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더 깊은 교제입니다. 더 많은 숫자가 아니라 더 성숙한 제자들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출석은 하지만 아무와도 깊이 연결되지 않은 채 혹 고립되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나의 모난 부분을 깎아줄 형제 자매가 여러분 주위에 있으십니까? 내가 서로 격려하고 함께 성장해가는 동역자가 여러분 옆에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로 연결된 우리가 성전이 되어 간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단순히 모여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생각되십니까? 바울은 22절에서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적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 목적을 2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종교 활동을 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에 하나님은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성막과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교회, 즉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임재보다 사람들의 관심을 더 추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인간의 만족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존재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이 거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목적을 우리들에게 소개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러분, 이 구절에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연결하시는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를 함께 지어가시는 건축가가 되십니다. 21절과 22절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바로 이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연합과 공동 그리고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즉 교회는 개인의 집합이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를 함께 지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계획으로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연결하시고 함께 세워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의 삶에 하나님이 거하고 계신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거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모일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곳입니다. 그 임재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갈 때, 서로 사랑하고 섬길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어떻게 살아내어야 하는가? 오늘날 교회가 열심히 잘하는 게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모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의 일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교회가 보이고 또 보이는 것이 십자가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구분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모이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만약 그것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것부터 문제가 됩니다. 혹 잘 모이고 있다고 해도 성경이 가르치는 그 원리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날마다 성전이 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나오고 있지만 또 교회의 구성원으로 함께 참석하고 있지만 어떤 모습으로 서 계십니까? 오늘 바울은 교회를 몸의 비유에 비유하면서 그 바로 앞에 나오는 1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이요 가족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낯선 나그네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손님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성도들, 아브라함과 모세와 엘리야, 이 믿음의 선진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늘의 시민이요 또 가족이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깊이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손님 노릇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여러분, 손님과 가족은 어떻게 다릅니까? 손님은 음식 맛이 없으면 투덜거리고 다시 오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지저분하고 불결하면 짜증을 내고 다시 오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불친절하면 다투고 그 식당에 발걸음을 끊어버립니다. 그런데 가족은 어떻습니까? 주인은 어떻습니까? 음식 맛이 없으면 왜 그럴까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주인이나 가족은 식당이 지저분하고 불결하면 그냥 그렇게 내어두는 것이 아니라 빗자루와 걸레를 가져와 청소를 합니다. 주인이나 가족은 불친절한 직원들이 있으면 격려도 하고 때로는 혼내기도 하면서 친절히 대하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저 이곳에 설교만 듣기 위해 또 사람들만 구경하기 위해 찾아온 손님입니까? 아니면 다른 성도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한우리 교회의 가족입니까? 물론 우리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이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 나의 모습이 세상보다 더 심하게 일그러지고 실수투성인 모습들로 우리는 구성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불완전함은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를 완성시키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성시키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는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비움과 순종의 모습을 다듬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완벽하고 온전하게 완성시키실 그날까지 함께 지어져 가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샬롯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기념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 기념 도서관 옆에는 2007년 6월 먼저 세상을 떠난 루스 그레함 여사의 소박한 무덤이 있는데 그 묘비 문의 글이 감동적입니다. 아마 한번 읽어보신 분이 또 들어보신 분이 계실 줄로 압니다. 묘비명이 이렇습니다. 공사 끝. 그동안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묘비명은 자기 동네에 있는 공사 현장에서 공사 중입니다. 통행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라는 그 표지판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공사가 완전히 마친 이후에 공사 끝, 그동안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바뀐 것을 보고 이 루스 여사가 감명을 받아서 자신이 죽고 나면 그 묘비명으로 이렇게 써주기를 부탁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기까지 우리 모두는 여전히 공사 중인 삶을 우리 모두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완성되지 못한 채 헐떡거리기도 하고 또 공사의 모든 진행 과정 중에 많은 사고의 위험이 있어 불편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험과 불편함 때문에 이 과정을 피해버린다면 우리는 아름다운 성전으로 결코 지어져 갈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입니다. 거룩과는 거리가 완전히 먼 저와 여러분이었지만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리심과 가치를 우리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모습으로 닮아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거룩과 순종과 하나 되게 하심을 지켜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인 또 교회라 이름 불리는 저와 여러분의 책임이고 의무이고 핵심이며 본분이 됩니다. 저 혼자 복받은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나누고 섬기십시오. 나에게 교회로 허락하신 내 이웃에게 어떤 필요가 있는지 우리는 궁금해해야 합니다. 주위를 둘러보아야 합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하나됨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모습 하나님 앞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해서도 이 세상 사람들아, 이것이 바로 교회가 사는 모습이다. 이렇게 자기 것을 나누며 남을 세워주는 삶이 바로 천국의 삶이다라는 것, 그 천국의 삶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그 사실을 세상에 보여주고 싶지 않으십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며 살아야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래서 교회입니다. 몸은 살아있어야 합니다. 몸이 살아있다라는 것은 각 부분이 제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때 살아있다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제대로 못 해내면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의 교회가 세상 사람들의 눈에 계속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손이 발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눈이 귀를 불필요하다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천국의 모습을 교회 안에서 우리는 살아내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관심은 항상 내가 아니라 우리 주위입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가족이고 우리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섬겨가고 또 그들을 생각하는 것, 그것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고 거룩을 향해 가는 순종의 발걸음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교회의 본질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를 가르쳐서 교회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름에 합당할 수 있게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날마다 주님의 성전의 모습으로 아름답게 지어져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공사 중입니다. 불완전하고 실수투성이이고 때로는 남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공동체를 떠나야 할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함께 지어져 가야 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손님이 아니라 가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늘의 시민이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놀라운 정체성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매일의 삶의 순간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세워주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다가오는 주일 우리 후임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는 중요한 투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사람을 선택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한 가족인지를 보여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투표를 준비하며 우리 모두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 가정을 통해서도 세상이 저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공동체인지, 얼마나 연합이 되어 있는 공동체인지 고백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기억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성시키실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함께 지어져 가게 됩니다. 그 과정이 아프고 힘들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아름다운 성전을 기대하며 날마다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